여러분 안녕하세요. 얼굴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오늘은 삐아 신상 중에 오호라 싶은 게 있어서 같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바로 요건데요. 삐아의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세 가지입니다. 이 제품 자체는 원래 있던 제품이잖아요. 근데 왜 저희 눈길을 끌었냐? 이 친구들이 애교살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컨실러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 해서 정말일까 오늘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을 다 마치고 애교살은 없는 뭔가 표독스러운 얼굴로, 게다가 많이 부은 얼굴로 이렇게 찾아왔어요. 오늘 이걸로 먼저 애교살을 만들어보고 점 커버도 가능한지 한번 체크까지 해볼게요. 바로 출발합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항상 켜놓고 사랑스러운 댓글로 남겨주고 구독도 꾹 누르고 영상 출발! 일단 십일 번 리넨 베이지와 십이 번 크림 베이지는 살짝 톤을 밝혀주거나 컨실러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십삼 번 피넛 베이지는 쉐딩처럼 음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일단 패키지상에서 십일 번 리넨 베이지는 되게 흰기가 강한 핑크 베이스처럼 보이는데 발색을 하면 그렇게 희고 핑크다 라는 느낌보다는 십이 번 크림 베이지보다 훨씬 밝은 컬러구나 정도로 살짝 아이보리빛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십삼 번 피넛 베이지부터 활용을 해서 애교살 음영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은 저도 메이크업하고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거긴 한데 아까 메이크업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일단 살짝 뭉툭한 타입이라 너무 선같이 그려지지 않는 딱 정말 음영하기 좋은 쉐입이더라고요. 이거를 살짝 눕혀서 애교살 음영을 넣고 싶은 부분에 그어줍니다. 이렇게 몇 번 터치만 해줬는데도 벌써 이렇게 음영이 생기면서 애교살 한 접시가 조금 생긴 느낌이죠. 제가 예전에도 애교살 그리는 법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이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진짜. 그렇게 실패할 위험성도 적고 그리기도 편하고 진짜 몇 터치만 그리면 쓱쓱 애교살이 완성이 되니까 이거 정말 잘 만들었다, 그런 생각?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나 벌써 애교살 부자 완성. 제가 뭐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아 이거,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어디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냐면 이렇게 이런 부분에 살짝 쉐딩 넣으시는 분 있잖아요. 조금 더 볼륨감 있어 보이게. 아니면은 맨날 사용하진 않지만 오늘따라 입술을 좀 강조하고 싶어, 입술을 조금 더 볼륨감 있게 만들고 싶어 할 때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을 살짝 끊어주면, 쉐딩 톤으로 끊어주면 좋은데 그럴 때도 사용하기 참 좋은 제품입니다. 요거 출시됐다는 인스타그램 사진을 보고 어, 요거 진짜 궁금하다 싶었는데 오늘 화장 안 한 상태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 어, 이거 진짜 물건 맞네 라는 느낌이었고 지금 사용해보니 어, 이거 진짜 괜찮네요. 그 다음에 크림 베이지, 리넨 베이지 한 컬러씩 애교살을 조금 더 도톰하게 만들어줄게요. 먼저 크림 베이지로 애교살이 튀어나올 부분을 도포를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확실히 이쪽보다 튀어나올 부분이 훨씬 더 강조가 되죠. 반대쪽은 리넨 베이지. 이렇게 반대쪽도 도포를 해줬습니다. 제가 아까 이거 발색을 했을 때는 그렇게 핑크 베이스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눈에 도포를 하니까 그래도 그 차이점이 조금 느껴지고 확실히 조금 화사하게 느껴지는 색감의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애교살이 한 접시씩 양쪽 눈가에 장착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두 번 사용을 해보는 거긴 하지만 진짜 사용하기가 쉽고 좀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정확하게 좀 만들 수가 있어서 장점이 확실한 제품 같고요. 전 또 이 제품이 좋은 이유가 전 안쪽에 몽고주름이 있어서 베이스를 할 때 평소에 베이스를 할 때도 눈 근처까지 엄청 꼼꼼히 바르는 스타일도 아니고 잘못하면 안쪽은 아무것도 안 발리고 여기만 베이스가 발려서 뚝 끊겨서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거 애교살 메이커로 애교살의 밝은 부분 터치를 하면서도 톤 정리도 깔끔하게 좀 해주는 느낌이라서 이거 역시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펄감이 없는 제품이긴 하지만 펄을 애교살에 올려도 이렇게 톤 정리 한번 하고 올리면 훨씬 더 깔끔하고 차르르한 펄감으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펄감을 올려볼 건데 그 전에 이게 컨실러 기능도 있다고 해서 크림 베이지로 한번 되나 한번 볼게요. 여기 점들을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여기 얘부터 해볼까요? 어, 제가 지금 처음이라 서툰 걸 수도 있지만 점은 아닌 것 같은데? 점은 커버가 된다는 느낌보다는 이걸 터치를 하면서 점은 가만히 있고 그 주변 피부만 살짝 더 밝아지면서 점에 흰색 터, 테두리가 생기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점의 특성이 다 다를 수 있어서 제 점만 안 가려지는 걸 수도 있지만 점은 그냥 제 점 가리는 걸로 가리기로 하고 우리는 이 상태에서 펄감을 조금 더 추가를 하고 마스카라까지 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끝장내 봅시다. 오늘의 펄감은 스톤브릭 바운시 팔레트 중에서 이 친구, 이 친구를 같이 사용을 해줄게요. 먼저 이 친구부터 눈가에. 근데 확실히 여러분 요 아까 리넨 베이지, 핑크 베이지 그 친구들로 여기를 정리를 하고 나니까 펄감이 훨씬 더 깔끔하게 발리고 진짜 좀 화려하게 똑 떨어지게 연출이 되는 느낌이 있네요, 진짜. 그래도 영상을 좀 찍으면서 얼굴 붓기가 조금 빠지면서 <laughs> 눈도 조금씩 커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또 양쪽의 눈의 느낌이 또 다르죠?
아, 그리고 여러분 요거 시리얼 브러쉬인데 요것도 약간 굉장히 작은
시리얼은 옥수수, 밀 등의 원재료를 조리하여 얇은
어느 순간 왜 이렇게 아이폰이 내 말을 들어. 아무튼 여러분 이거 발음해도 되나? 시리얼의 브러쉬인데 칠십오 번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작은 버전의 총알 같은 느낌인데 요거 이렇게 언더 바를 때, 펄감 바를 때 고르고 균일하게 바르기 되게 좋아요. 펄감도 잘 나누면서 예쁘게 발라준답니다. 아, 깜짝 놀랐네 진짜. 그리고 피그먼트 입자가 큰 샴페인 펄을 약간 뜨는 느낌으로 중앙에 조금 더 포인트를 줄게요. 이렇게 하면 아주 애교쟁이 눈두덩이. 나머지는 여기 애, 언더 음영 살짝 넣고 마스카라까지 하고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볼게요. 마스카라까지 하고 언더 음영 한 번 더 줘도 되겠다. 이게 메이크업 강도에 따라서 그 음영도 되게 상대적이잖아요. 음영을 다시 조금 강조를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매우 자연스럽게 애교살 완성! 애교살을 만들면 그 자체로 또 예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 여백을 조금 줄어들게 하고 좀 인상을 더 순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라서 좋아하거든요. 근데 참 괜찮은 제품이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초보자들도 쉽게 망쳐도 엄청 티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컬러들이 워낙 괜찮게 나와서 이건 진짜 애교살을 만들고 싶은데 내가 하면 진짜 여기다 뭐 그은 것 같아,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애교살의 경우에는 쉐딩이랑 펄감 이렇게 뭐 양쪽에 있는 경우들 많았잖아요. 근데 나는 진짜 무펄이 좋아, 무펄 음영이 좋아 한다면 이렇게만 사용하시면 되고, 저처럼 까마귀야 하면 이걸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지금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고, 활용도가 진짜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애교 없이 시작했다가 애교 가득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영상 본 후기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혹시 평소 메이크업 고민 같은 거 있어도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끝까지 함께해준 그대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 영상 끝나가니까 붓기 빠졌어.